아, no no no.
똑같은 색고? 똑같은 색고? 아, 왜?
어, 어.
색, 색골 못, 색, <laughs> 아, 레알 그렇게 냈어요?
<laughs> 아니, 약간 비슷했어요.
네, 장, 그냥 장애인, 어, 눈, 눈이 오네요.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거는 흰색이, 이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각.
오늘 경기장에 눈보라가 치고 있습니다.
좀만 쉽시다.
왜, 왜?
송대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준, 자, 라스트 판.
자, 썰매타고 좋은 날씨네요.
<laughs> 네. 일단 선수들, 일단
준비됐나요, 크록님?
당연하죠. 저는 언제나 맨,
시작!
공격수들이나 필드 플레이어들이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아, 멘트 치고 있는데.
미끄러우니까. 근데 사실 이런 경기는요, 또 골키퍼도 실수할 수 있거든요.
네.
이 볼이 좀 미끄럽고 손도 장갑이 좀 미끄러우니까 미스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저희도 중계하다가 입에 눈이 들어가서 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이씨.
네.
역시 흰색 고르기 잘했죠. 무슨 맵부터 흰색이기 때문에 정말, 어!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벌써부터 다르죠? 아, 아쉽다.
아, 공은 다시 골키퍼에게.
내가 흑형이라서 잘 몰랐구나. 얘가, 얘 우리 팀이야.
네, 이제 공을 따내서 진영 벗어나고 공격 루트를 찾고 있습니다. 라울 알비올, 파트리스 에브라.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우리 어디 뛰려고. 우리 건가?
자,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니네.
호날두, 방향을 예측하고 잘 차단합니다.
아, 왜 졌다 줬니?
가로채기, 공 가져옵니다.
아, 이번에, 이번에 좀 내가 이번에 한번 하면 또 절망의 소리 날 것 같거든?
디디에.
<laughs> 나겠네.
음,
인데요. 오늘 그라운드
오!
오.
육 입니다.
역시 말레, 말레 찍은 보람이 있어.
아이씨. 패스 길었어, 패스.
가레스 베일.
가자, 베일, 베일 가자, 베일, 베일. 베일, 베일 가자, 가, 베일, 베일, 베일 가자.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나도 가자, 나도 가자.
아, 저 새끼 계속 접어.
드록바, 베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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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태클 좋은데요. 하지만 흘러가는데요.
아쉽다. 아유.
호나우지뉴. 자, 수용 인원이 엄청난 올드 트래포드입니다.
아쉽다.
소음이 정말 엄청난데요. 여기서 한번 뛰어봐야 선수들은 제대로 축구를 해봤다고도 할 수 있겠죠.
네, 매주 칠만 명이 넘는 팬들이 바로 이곳에 어, 모입니다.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저 선수들이 뛰어나는 보세요. 아, 정말 뭐 생각만 해도 짜릿합니다.
네.
피키, 피키, 피키.
네, 헤딩으로 연결 좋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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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을 남는다.
야야 투레, 웨인 루니, 나니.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아, 왜 저기로 차, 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즐라탄.
왜 줬다 패스?
자, 팬들의 응원과 기대를 등에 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왜 패스를 못하니? 아,
아, 왜?
오늘 승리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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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를 못해. 아, 으, 안 걸려.
아, 저 패스가 빠졌다면 공이 연결될 텐데 수비수가 공격의 의도를 잘 간파했습니다. 찬스인데요.
아, 좋아요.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아,
위기 상황에서 수비 잘했습니다. 로드리게스, 이브라히모비치, 호나우지뉴.
어 뭐야, 옵사이드 아닙니까?
자, 공간 열렸습니다. 맨유의 코너킥.
<gasps> 이것이 뭐다, 안도의 소리. 와, 이게 진짜 이건 역대급이다 진짜로 이거는.
자, 이 선수 오늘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당황한 상황에서도 가까스로 공에 발을 갖다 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코너킥.
아,
잘 걷어, 잘 걷어.
네, 아웃됩니다. 드로잉.
아, 진짜 덩어리라서 잘 안 뺏겨.
호날두, 로드리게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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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네, 바로 막힙니다.
이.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아, 뭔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나 오줌 마려. 아, 잠시만, 잠시, 진짜 잠시만.
아, 아,
아,
네, 헤딩으로 연결 좋은데요.
레전드, 레전드.
네, 상대 마무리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
아, 안 돼.
디디의 드롭.
어.
애슐리 콜.
이거 레전드야, 레전드.
네, 양팀이 동점인 가운데 전반전 종료됩니다.
아유, 소리를 웃겨버리는데.
양팀이 전반 내내 공격을 벌였습니다만 동점으로 끝났습니다.
아, 웃지마, 그만 웃어.
자, 과연
어, 오케이,
아, 지가, 지가,
후반전엔 골문이 열릴지 어느 팀이 선점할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오케이. 자, 밖에, 밖에.
아, 지가 하고, 지가 하고 있네. 우리 빡게임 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후반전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노예 뭔 빵인지 몰라요?
네.
일단은 아, 이 후반전도 아주 치열하게
아, 저, 저, 아,
저는, 근데 저는 꿀릴 게 없어요.
어, 일단 쉽지가 않은데
으, 안 걸려.
아하.
지금 봐서는 체력적으로 좀 우세한 팀이 후반전에 좀 우세할 것 같습니다.
제발, 제발. 아, 자, 어, 역시 콜, 역시 콜 정말 잘하죠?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어, 어.
아, 주심은 파울로 판단을 하는군요.
아, 내, 내, 이거 내 거지, 내 거지.
해야 할 맞아.
아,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었어?
라울 알비올, 하메스 로드리게스, 드록바, 다니엘 데로시, 리오 퍼디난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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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뛰어.
호나우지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라고.
네, 페널티 박스 바로 앞에서 공 따냅니다.
빨리, 아, 잘 뛴다, 잘 뛴다, 잘 뛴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디디에 드록바,
날도, 날도, 날도. 아, 날도 형. 아, 베일이 형 잘 뛰어.
가레스 베일.
오, 잠깐, 이거, 이거 옵사인 줄 알았는데 옵사가 아니야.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뭐야, 뭐야.
드록바!
아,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키퍼가 손쉽게 처리합니다.
아, 아, 날도 어디 가니? 날도 어디 가니? 비켜, 비켜, 비켜.
라모스.
와, 안전하게 가자, 골키퍼.
다시 한번 백패.
골키퍼, 네가 할 수 있어, 네가 할 수 있어, 네가 할 수 있어, 네가 할 수 있어.
키퍼가 공을 몰고 페널티 지역 바깥까지 나왔습니다. 자, 무슨 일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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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아, 아, 스골, 스골.
어.
아,
또다시 드로잉 선언됩니다.
이건 절대 야한 소리가 아니다. 힘들어서 내는 소리예요.
에브라.
이게 약간 긴장하면 나는 소리라고.
맞아요, 맞아요.
제 절망의 소리랑 비슷한 거예요.
이, 이, 이!
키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슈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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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논란의 여지가 없죠.
어?
주심이 숨도 쉬지 않고 프리킥 선언합니다.
야, 주신 너 이리 와봐.
음, 음,
웨인 루니, 로드리게스, 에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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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아이, 이상한 소리 내지 마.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아,
아, 이거 내 거다.
자, 여기서부터 공격 다시 한번 전개.
힘들다.
내 거죠.
드로잉.
사람 힘들다.
내 거죠. 베일이 잡고.
아,
어,
아, 이 선수가
개, 개, 개.
어.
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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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날씨를 최대한 이용하는데요.
내 거죠. 근데 내 거지?
상대 움직임 읽었습니다.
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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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라만, 스바라.
패스 끊어냅니다. 오늘 경기 내내 양팀 치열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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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멋지게 돌파했습니다.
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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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골입니다.
어, 막판에.
키퍼가 약간 집중력이 좀 떨어졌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골키퍼는 날씨 탓을 좀 하고
어.
아,
싶긴 할 텐데 이번엔 뭐 골.
뭐야, 몸 뚫었어.
네.
아, 몸을 뚫었어.
자, 오늘 경기
이건 레전드야.
공격적으로 가자, 공격적으로.
움직임이 좋습니다.
어, 어, 저, 저, 어, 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어, 어,
게이떡, 게이떡.
다시 공 빼냅니다. 자, 드로잉으로 제대로 한번 세트피스처럼 살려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어, 어. 좀 어떡해, 좀 어떡해, 좀 어떡해, 좀 어떡해.
드록바, 이브라히모비치, 라모스, 야야 투레.
달려, 달려, 달려.
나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안 돼, 이거 노예방이야. 치면 절대 지면 질 수 없어, 질 수, 질 수 없어.
디디에
이건, 이건,
어, 드록바,
드록바.
이건, 이건,
자, 여기서
드록바, 드록바, 드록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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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벗어났다면 쫄렸을 텐데요.
아, 지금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 아, 이번에 수비 성공했네요.
이건이, 이건이 파워.
<laughs> 그만해, 그만해.
좋은 움직임.
아, 그래서 저 이거 내가 이길 거야.
드록바.
내가 이길 거야.
네, 몸싸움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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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돼, 안 돼.
야야 투레, 웨인 루니.
음, 고마워요.
아, 씨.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공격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도 멋지지만 상대의 공격을 완벽히 차단하는 수비력, 이런 것도 짜릿하죠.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노예빵이 아니라 저희가 장, 잠깐 좀
무실점 승리인데
아가리, 아가리,
진정 먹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 상대가
아가리.
진짜, 진짜 먹기 위해서 한 거고요.
이거는 옷 벗고 발가벗고 집까지 와도 된다는
대단한 공격이네요.
자, 축구팬 여러분, 오늘 경기 보시면서 많이 드셨을 텐데 경기 끝나면 운동도 좀 하시면서
벌칙방이었습니다. 그러면 최종 결과 삼 대 이 마, 아라님의
아니, 절대 그런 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승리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의 승리죠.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정말 잘 예능신이 강림해서 네 번째 판 져준 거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판 저가 이겼습니다.